서영교 의원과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이재명 정부의 행태는 대한민국 최초의 AI 쿠데타로 기록될 것입니다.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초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회의에서 더불어민주당 서영교 의원은 조희대 대법원장의 사퇴를 공개적으로 요구했습니다. 서영교 의원의 녹취록이 사실상 에이아이로 판명난 지금 이것은 명백한 헌법과 헌정질서 그리고 대한민국에 대한 공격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백오 조 제일 항 대법원장의 임기는 육 년으로 하며 중임할 수 없다라고 적혀있는 바 조희대 대법원장의 임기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헌법적으로 보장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서영교 의원과 더불어민주당은 AI 음성으로 인해 국민적 반감을 일으켜 압박하여 조희대 대법원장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전문가들의 분석으로 조희대 대법원장은 사법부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그런 압박이 지속되었다면 실제로 사퇴할 가능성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즉 실제로 대법원장이 사퇴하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만약 사퇴하지 않았더라도 사법부 전체에 대한 불신을 일으켜 사법부 개혁이라는 명분으로 탄압을 할 수 있게 됐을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대한민국 헌법 제백일 조 제일 항 사법권은 법관으로 구성된 법원에 속한다. 즉 사법부 독립을 훼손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게 실제라면 명백한 친위 쿠데타 시도입니다. 친위 쿠데타란 집권한 정치 지도자가 더 큰 권력을 얻기 위해 불법적인 수단으로 스스로 벌이는 쿠데타를 말하는데, 서영교 의원은 국회 과반을 차지한 더불어민주당의 삼선 의원이며 정청래 당대표와 추미애 법사위원장을 비롯한 여당 의원 다수가 대법원장 사퇴를 압박했으며 최종적으로 대통령실과 대통령 본인의 암묵적 묵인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육십육 조 제이 항 대통령은 국가의 독립, 영토의 보전, 국가의 계속성과 헌법을 수호할 책무를 진다에 따르면 이러한 행위를 제재하는 게 헌법 수호이며 대통령의 의무인데 행하지 않은 것만으로도 헌법을 따르지 않은 것으로 볼 수 있으며 정치적으로 해석하면 여당의 행위를 암묵적으로 승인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야당을 비롯한 각계에서 녹취록의 출처를 물었으나 서영교 의원은 해명하지 못했고 AI 음성이라는 분석이 나오는 바 서영교 의원을 비롯한 더불어민주당은 큰 역풍을 맞았고 대통령실은 발을 뺐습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 내에서도 서영교 의원의 개인 책임을 몰고 가서 사건을 일축, 친위 쿠데타 시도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에 국민의힘을 비롯한 야당은 허위사실 유포와 명예훼손 혐의로서 서영교 의원을 고발했고 국회 윤리위원회 제소도 추진 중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안을 두고 정치권의 과도한 발언과 미확인 정보 사용이 헌법 질서를 흔드는 대표 사례라고 지적하고 있으며 공인이기에 처벌을 피하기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전합니다. 현재 AI 관련 법제화의 미비로 사실상 법률적 그레이 존, 회색 지대라서 처벌할 법령이 제대로 구축되어 있지 않습니다. 에이아이를 이용한 친위 쿠데타 시도는 마땅히 내란이나 군사 반란죄처럼 중히 다뤄야 하지만 그러한 법이 없어 여전히 명예훼손과 같은 비교적 수위가 낮은 형사법으로 처벌해야 합니다. 이는 서영교 의원에게 큰 다행입니다. 명예훼손 처벌은 사면을 시도해도 크게 여론이 흔들리지 않으며 그 외에도 국회의원 제명이라는 처벌이 있겠습니다만 국회 제명을 위해서는 대한민국 헌법 제육십사 조 제삼 항 의원을 제명하려면 국회 재적의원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 해서 더불어민주당이 절반을 넘게 차지하고 있으므로 제명은 불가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부 징계를 받는다 한들 그녀에게 큰 타격이 있지는 않을 겁니다. 애초에 가족 보좌진 채용 논란, 정치자금 및 도덕성 논란, 논문 표절 의혹, 재판 청탁 의혹 등 수많은 논란을 행했으며 일부는 본인이 인정하고 사과도 했던 전적이 있는 자이기 때문에 국회 내부 징계는 그녀에게 별다른 흠이 되지 않을 겁니다. 정리하면 논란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확인되지 않은 AI 기술과 가짜 정보가 정치적 도구로 사용될 때 민주주의는 얼마나 취약해지는가. 둘째, 입법부가 사법부의 독립을 어디까지 존중하고 있는가입니다. 서영교 의원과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대통령실의 친위 쿠데타 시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GrayZone이었습니다.